준비된 원고 먼저 읽고 질문 받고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대통령 비서실장 강훈식입니다. 전략경제협력 대통령 특사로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캐나다로 출국합니다. 이번 특사단에는 김정관 산업부 장관, 이용철 방사청장을 비롯한 잠수함 사업을 직접 추진하는 한화, HD 현대중공업을 물론이고 현대차 그룹을 포함한 다수의 우리 기업들이 함께합니다. 언론 보도나 캐나다 정부에서 여러 계기를 통해서 언급된 것처럼 잠수함 수주는 대한민국과 독일 양국으로 압축되었습니다. 독일은 자동차, 첨단 화학 등 제조업 강국이고 우리가 잠수함 개발 초기에 독일에서 기술을 전수받았음을 감안한다면 녹록치 않은 상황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잠수함 사업 수주건은 최근 진행되는 방산 사업 중 가장 큰 규모 중에 하나이고 국내 생산 유발 효과만 해도 최소 40조 원을 넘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으며 수주에 성공한다면 300개 이상 협력업체의 일거리가 주어지는 것은 물론이고 2만 개 이상의 일자리도 창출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략경제협력 특사 임무 수행 과정에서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잠수함 캐나다 사업과 같이 큰 대규모 방산 사업은 무기의 성능이나 개별 기업의 역량만으로 도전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캐나다 정부도 이번 잠수함 사업 선정은 잠수함 자체의 성능 가격 외에도 일자리 창출 등 산업협력이 중요한 기준이 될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번 방문을 통해 우리 잠수함의 우수한 성능과 더불어서 양국 간의 산업협력 그리고 안보협력을 확대하겠다는 정부의 의지를 캐나다 정부의 최고위급들을 만나 직접 전달하고자 합니다. 캐나다 말에 진짜 친구는 겨울에 찾아온다고 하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이번 주 캐나다는 영하 30도를 넘나드는 혹한이라고 합니다. 수주 가능성을 조금이라도 더 높일 수 있다면, 대한민국의 진심을 전달할 수 있다면 이번 방문을 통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게 저희 특사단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방금 실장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이제 녹록치 않은 상황이라고 저희가 경쟁자가 독일이잖아요. 캐나다 같은 경우는. 근데 뭐 여러 가지 조건으로 지금 쉽지는 않다라고 하는데 좀 이 가능성을 좀 어떻게 보시고 그리고 그거를 좀 독일을 이길 수 있는 전략이라고 하는 게 좀 간단히 좀 소개시켜 주실 수 있는 게 있으시면.
전략 소개라고 할 것까지는 없습니다만 가능성이 양국으로 압축된 만큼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이번 수주에 도전할 것이고 또 이 도전의 결과가 국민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도록 저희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민관이 힘을 합쳐서 이번 도전에 나서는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한민국의 국부 창출을 위해서 모두가 노력하는 만큼 국민 여러분께서도 응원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두 분 전쟁기념관 다녀오셨는데 캐나다 이제 도착하셔서도 이렇게 양국의 역사적 연결고리를 강조할 만한 행보를 하신 의견이신가요?
캐나다 일정들이 준비되어 있는 게 굉장히 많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산업협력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만큼 산업협력이 상징될 수 있을 만한 회의 테이블을 준비해서 저희가 인사드리고 또 캐나다와 한국이 함께 윈윈할 수 있는 산업협력들을 만들어 나가는 데 집중하고 또 그 일정들을 수행하고자 합니다.
오전에 이제 현대차도 같이 간다는 보도가 나왔었는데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러면 이제 따로 뭐 산업협력이라든가 투자 PPT를 구체적으로 계획하고 계신 게 있나요?
네, 여러 가지를 준비해서 가고 있습니다만 지금 이 자리에서 저희가 구체적인 내용들을 다 밝히기는 적절하지 않고 아무래도 국민 여러분도 아시겠습니다만 경쟁국이 있는 만큼 저희가 여기서 모든 것들을 다 알려드리는 것은 우리 국익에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회가 되면 여러분들께 소상하게 보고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6.25 전쟁 참전 소요하신 일정까지 혹시 의미와 취지에 대해서.
네, 어제 산업부 장관님과 제가 전쟁기념관에 있는 캐나다 참전용사들에 대해서 추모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제 행사는 산업부 장관님의 제안으로 저희가 캐나다가 대한민국에 와서 6.25 때 헌신하고 희생했던 것을 기리고 동시에 우리의 안보 협력도 이와 같이 오랫동안 역사가 있는 이만큼 함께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공간이 많다라는 것을 확인하는 자리로 저희는 추모 행사를 가졌고 이런 마음을 모아서 캐나다 측에 충분히 전달하고 올 계획입니다.
추가로 국가위에 다시 연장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어쨌든 보유세 강화 대책 내세우는
오늘은 그런 현안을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는 건 좀 적절치 않은 것 같고요. 질문이 다 나온 걸로.
한 가지만 더 드려요.
현안이 아니라면.
캐나다 일정 이제 노르웨이 나오는데 노르웨이 가서 계약식
저희가 지금까지 앞으로도 방산협력, 방산사업 수주와 관련돼서 몇 개국들이 준비되어 있고, 사우디나 UAE, 인도네시아, 페루, 노르웨이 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노르웨이도 지난번에 이미 대통령 특사로 잠깐 방문해서 친서를 전달했고, 머지않은 시간에 결과가 나올 것으로 기대하고 이번에 방문하게 되었다는 점을 보고드립니다.
출장 전에 이 대통령이 따로 별도 말씀 해주셨나요?
대통령 별 말씀 없으셨습니다.
그 과거 정부에서도 없던 사례긴 있던 사례긴 한데요. 그 비서실장께서 계속 방산특사로 지금 네 번째 나가시는 건데, 비서실장이 가는 뭐 이유나 아니면 직접 갔을 때 확실히 좀 비서실장이 가는 게 좀 다르다든지 그런 게 좀 있을까요?
대통령 특사로 간다는 점은 두세 가지 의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캐나다 잠수함 수주건에서도 말씀드릴 수 있는 것처럼 단순하게 안보 협력만 가지고 또는 방위산업과 관련된 사업만을 가지고 제안하는 것이 아니라 경제협력 그리고 제반의 여러 가지 민관협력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문제이고, 이것은 대통령실에서 볼 때는 정책실장 그리고 안보실장, 비서실장 등 대통령실 청와대 전체가 힘을 합쳐서 의견을 모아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비서실장인 제가 몇 개국에 한해서 특사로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 요 정도 할까요? 네, 고맙습니다. 나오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